제26장.
11째 해 어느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하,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두로야, 내가 너를 대적하여 바다가 그 파도를 굽이치게 함같이 여러 민족들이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이 두로의 성벽을 무너뜨리며 그 망대를 헐 것이요 나도 티끌을 그 위에서 쓸어버려 맨바위가 되게 하며 바다 가운데 그물 치는 곳이 되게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라. 그가 이방의 노략거리가 될 것이요 들에 있는 그의 딸들은 칼에 죽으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왕들 중에 왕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으로 하여금 북쪽에서 말과 병거와 기병과 군대와 백성의 큰 무리를 거느리고 와서 두로를 치게 할 때에 그가 들에 있는 너희 딸들을 칼로 죽이고 너를 치려고 사다리를 세우며 토성을 쌓으며 방패를 갖출 것이며 공성퇴를 가지고 네 성을 치며 도끼로 망대를 찍을 것이며 말이 많음으로 그 티끌이 너를 가릴 것이며 사람이 무너진 성 구멍으로 들어가는 것 같이 그가 네 성문으로 들어갈 때에 그 기병과 수레와 병거의 소리로 말미암아 네 성곽이 진동할 것이며 그가 그 말굽으로 네 모든 거리를 밟을 것이며 칼로 네 백성을 죽일 것이며 네 견고한 석상을 땅에 엎드러뜨릴 것이며 네 재물을 빼앗을 것이며 네가 무역한 것을 노략할 것이며 네 성을 헐 것이며 네가 기뻐하는 집을 무너뜨릴 것이며 또 네 돌들과 네 재목과 네 흙을 다 물 가운데 던질 것이라. 내가 네 노래소리를 그치게 하며 네 수금소리를 다시 들리지 않게 하고.
너를 맨 바위가 되게 한즉 네가 금을 말리는 곳이 되고 다시는 건축되지 못하리니 나 여호와가 말하였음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2022년 11월 11일 새벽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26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오늘은 두로를 심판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전쟁을 할 때 협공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협력을 해서 공격을 하는 것으로 공격의 힘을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은 예기치 못한 협공에 두려움을 느끼고 결국은 전쟁에서 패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협공은 전투력이 상대적으로 약할 때 사용하면 매우 효과적인 전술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비슷한 실력을 가지고 있다면 함께 협공하는 나라나 사람이 이길 확률은 매우 높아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전능하신 하나님과 여러 나라들이 두로를 협공하고 있습니다. 여러 나라들만 해도 두로가 감당하기 어려운 상대일 텐데 하나님이 함께 공격을 하시겠다는 것은 두로가 반드시 패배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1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11째 해 어느 달 초하루에 에스겔에게 임하게 됩니다. 11째 해는 주전 586년으로서 유다의 제18대 왕 여호야긴 왕이 반역을 꾀하다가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지 11년째 되는 해로서 예루살렘이 함락된 해이기도 합니다. 이때 에스겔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2절입니다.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하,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하였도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은 에스겔을 인자라고 부르시며 두로가 지금 무엇 때문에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심판의 예언을 들었던 암몬과 모압과 에돔과 블레셋처럼 두로가 심판을 받게 되는 이유는 예루살렘에 대해서 만민의 문이 깨져서 자기에게로 돌아왔고 예루살렘이 황폐한 것으로 인해 내가 충만하게 되었다고 기뻐했기 때문입니다. 2절에서 말하는 문은 무역의 중심지를 나타내는 상징어로 사용되었습니다. 따라서 만민의 문이란 표현은 유다의 예루살렘이 열방의 무역의 중심지였음을 나타내고 있는데, 이 문이 깨지고 두로에게 돌아왔다는 것은 그 무역의 중심지가 자신들에게로 옮겨올 것이라고 두로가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타인의 불행을 자신의 행복을 추구할 기회로 삼는, 그리고 또 기뻐하는 두로의 악한 행위와 말은 하나님의 협공을 받는 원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이 여러 나라를 사용하시죠. 3절을 보면 내가 너를 대적하여 바다가 그 파도를 굽이치게 함같이 여러 민족들이 와서 너를 치게 하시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파도를 굽이치게 함같이 여러 나라들이 와서 두로를 치게 하시겠다고 하시는데, 바다는 공포의 대상으로 언급되고 있고 파도는 하나님께서 심판의 대상으로 삼은 모든 것을 휩쓸어버리는 강력한 도구로 제시하는 단어입니다. 특히 해상 무역을 하던 두로는 바다의 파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장 두려워하는 굽이치는 파도의 비유를 통해 심판의 무서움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무서운 심판으로 두로를 침공하여 성벽을 무너뜨리고 망대를 헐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는데 티끌을 그 위에서 쓸어버려 맨 바위가 되게 하고, 즉 바위 섬에 있던 두로의 지정학적 위치를 반영한 표현으로 두로에 있던 모든 건물이 다 파괴된 황폐한 곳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다 가운데 그물 치는 곳이 되게 할 것을 선포합니다. 이러한 상황이 반드시 일어나게 될 것을 강조하기 위해 5절 중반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신을 두 번이나 드러내시면서 두로에 대한 심판 선언은 에스겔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인 내가 말하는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여러 나라들의 협공의 결과는 두로가 이방의 노략거리가 되고 들에 있는 두로의 딸들이 칼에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7절부터는 여러 나라가 누구인지 설명하고 어떻게 두로를 심판하는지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두로를 심판하시기 위해 사용하신 왕은 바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말과 병거와 기병과 군대와 큰 무리를 데리고 와서 두로를 공격합니다. 그 공격은 6절에서 말한 것처럼 들에 있는 두로의 딸들이 칼로 죽임을 당하게 되고 성벽을 공격하기 위해 사다리를 세우고 토성을 쌓고 방패와 공성퇴를 가지고 성을 치고 도끼로 망대를 찢게 됩니다. 두로를 치기 위해 느부갓네살 왕이 얼마나 많은 기병을 데리고 함께 왔는지 말이 많아서 그 티끌이 예루살렘을 가릴 정도였고 무너진 성 구멍으로 들어오는 기병과 수레와 병거의 소리로 성곽이 진동하게 될 것이고 결국 성은 무너지고 집도 무너지는 완벽한 심판을 받게 됩니다. 도저히 두로가 대적할 수 없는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다시 하나님의 협공이 시작됩니다. 13절과 14절입니다. 내가 네 노랫소리를 그치게 하며 네 수금소리를 다시 들리지 않게 하고 너를 맨 바위가 되게 한즉 내가 그물 말리는 곳이 되고 다시는 건축되지 못하리니 나 여호와가 말하였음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공격으로도 아무런 대응을 하지 못할 두로에게 하나님께서는 두로에게서 노랫소리를 그치게 하시고 수금소리가 다시 들리지 않게 하시고 두로를 맨 바위가 되게 하셔서 금을 말리는 곳으로 만드시고 다시는 일어설 수 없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그 일이 반드시 일어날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내가라는 것을 말씀하셨음에도 다시 나 여호와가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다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두로의 심판 이야기는 먼 옛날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지켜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노력은 그때 그치고 지금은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돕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을 지키시기 위해 지금도 우리를 힘들게 하는 자들을 여러 나라들과 협공해서 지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마지막까지 책임지시는 방법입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느끼는 행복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서 눈을 떼지 않으시고 우리를 지켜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늘 힘들고 어려울 때만 주님을 찾는 자가 아닌 어느 순간에도 주님만을 찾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깨닫게 하여 주셔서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아닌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말씀으로 살기 위해 애쓴 산돌의 성도님들을 칭찬하여 주시고 더욱더 주님과 동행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첫 번째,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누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 하나님이 없는 세상은 무너진 세상이라는 것을 알고 우리 안에 하나님만 가득하게 하옵소서. 마지막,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빠짐없이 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